자, 여러분, 강규수 교수의 강스카이로테라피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인사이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무슨 공부를 해보냐면요. 우리 제자분이 그 강스카이로테라피에 속해 있는 스포츠 마사지를 좀 배우고 싶다. 그래서 제가 스포츠 마사지에 대해서 영상을 여러 차례 찍을 겁니다. 왜냐, 한 번에 다 실질을 못 하잖아요. 여러 차례 찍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요. 자, 스포츠 마사지를 할 때는 이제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자세를 해야 되고 어떤 기법이 있고 뭐 윤형법, 뭐 고타법 여러 가지 있잖아요. 그거 설명을 할 겁니다. 하고. 그런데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스포츠 마사지를 할 때, 뭐 교정할 때도 마찬가지지만은 가장 중요한 안전수칙을 알아야 된다. 그게 무슨 말이냐? 자, 여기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여기 중요하기 때문에 가져왔는데, 여기 그림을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 어때요? 우리 인간의 목을 이렇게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이렇게 한 방향 틀게 됩니다. 그럼 어때요? 빨간 게 나오는 게 있죠. 빨간 게 나오는 게 있죠. 요 빨간 게 추골동맥이라는 겁니다. 예? 이 추골동맥이 끊어지면은 sudden death syndrome, 3초 내로 사망하거나 뼈와 뼈 사이 끼기 전신마비가 옵니다. 이 추골동맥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을 알고 하셔야 돼요. 그래서 목을 관리하거나 목을 교정할 때 굉장히 조심하셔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개념을 가지고 해야 되는 거예요. 몸이 약한 분들, 연세가 많이 드신 어르신들, 심하게 강하게 하면은 이 추골동맥이 끊어질 수 있다는 걸 아셔야 돼요. 가장 치명적인 부위이기 때문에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꼭 명심하시고요. 요거는 우리 제자분들 옛날에 교육할 때 쓰던 자료인데 그렇게 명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안전수칙을 또 어떻게 지키느냐 그런 방법들이 다 있습니다. 요거는 또 시간 날 때 제가 한번 언급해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흔히 그런 말 하죠. 스포츠 마사지를 하면은 뭐 손가락이 아프다 이런 말들 하는데, 자, 그것도 깔끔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강스카이로테라피 오면은 수기요법, 손으로 하는 모든 요법에 모든 문제는 해결이 다 되는 것이요. <laughs> 자, 보세요. 자, 손의 힘을 키우고 마사지를 하면은 여러분들이 손이 아프지가 않습니다. 그럼 어때요? 이렇게 운동을 하라고 알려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구슬이 너무 무게가 적게 나가면은 효과가 없죠. 이건 어때요? 말 그대로 쇠구슬입니다. 굉장히 무게가 많이 나가죠. 그럼 어때요? 겉으로는 표가 나지 않는데 근육에 손의 근육들이, 손의 전신 근육들이 굉장히 강해집니다. 그러면 어때요? 손에 힘도 생기면서 또 내가 어느 정도 손을 많이 쓰더라도 견디내고 무리가 가지 않는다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우리 운동선수들이 웨이트 운동을 미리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은 그 운동을 많이 하고 난 그 체력을 바탕으로 뭐 이렇게 부딪히고 막 뒹굴고 해도 체형이 견딘단 말이에요. 똑같은 이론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준비가 되어 있으면은 기회를 잡을 수 있잖아요. 어떤 일이든지. 그럼 어때요? 우리 마사지를 하는 거 교정하는 사람들도 이렇게 평소에 손 주위 근육을 강화를 시켜놓으면 어떻다? 무리하지 않고 힘들지 않고도 관리할 수 있는 그런 내공이 생긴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30년 이상의 다양한 경험을 가진 이 강 교수 아니면 누가 이런 이야기도 해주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이런 것들 소품이 또 필요하면은 또 저에게 다 연락하시면은 구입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노하우도 있다는 거, 손 관리하는 노하우도 있다는 걸 아시고 관리를 하시기 바랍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 자, 그러면은 질문에 따라 스포츠 마사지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고 무엇을 알고 해야 되느냐. 자, 그러면은 자세하게 제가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자, 저 책에 보면은 또 자료가 있는데 책을 보면서 또 한번 설명해 볼게요. 자, 여기 보면은 자, 가까이 오시고요. 자, 여기 보면은 여러분 보시다시피 스포츠 마사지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스포츠 마사지란, 자, 가까이 오고요. 여기 딱 보면은 스포츠 마사지란 이렇게 나오죠. 예, 스포츠 마사지란 이렇게 나오죠. 스포츠 마사지는 크게 나누어 축구나 야구, 농구 등 운동 경기인들을 위한 스포츠 마사지와 작업 능률을 향상시키기 위한 근로 마사지, 건강한 생활을 위해 일상에 쌓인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한 건강 마사지, 탄력 있는 근육을 원하는 경우 큰 효과를 주는 미용 마사지, 그리고 몸이 불편한 사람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의료 마사지 등으로 구분할 수가 있다. 스포츠 마사지는 스포츠인들에게 경기력 향상이 목적인 반면 일반인들에게는 피로회복, 인체 근육 및 관절의 통증 완화의 목적으로 행하며 근육 자극법과 운동요법으로 척추의 가동 범위를 넓혀주어 인체의 운동 기능을 조절하고 근육 및 관절 부상 예방 및 재활 등을 돕기 위해 많이 이용되는 스포츠 개념을 접목시킨 새로운 학문의 한 분야가 뭐다? 스포츠 마사지다. 그러면 이 스포츠 마사지를 강스 카이로테라피에서는 어떻다? 아주 쉽고 효과적으로 풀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린다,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 스포츠 마사지 역사. 고대의 마사지 문화는 상실되었다. 왜냐? 전쟁을 워낙 많이 하니까. <laughs> 스포츠 마사지의 체계화는 20세기부터인데 제2회 파리 올림픽 대회에서 최초로 운동선수들에게 적용을 했다. 동양에서는 1920년 일본에서 일본 고유의 안마와 유럽의 마사지, 수기요법을 응용해서 스포츠 마사지라는 새로운 학문 영역을 체계화시켰다. 우리나라의 경우는 조선 중종 때 병조 참판을 지낸 박영 선생에 의해 경험방, 활인방 등의 저서로 전해 내려왔다. 각 종목별로 스포츠 마사지를 실시한 결과 좋은 성적을 거두었고 이를 계기로 학문의 한 영역으로 체계화시키는 작업이 진행 중에 있다. 왜냐? 스포츠 운동선수들에게 적용하니까 경기력이 왜 향상되느냐? 근육을 많이 쓰면은 쌓이는 물질이, 피로 물질이 젖산이라는 게 쌓여요. 젖산이 쌓이면 어때요? 피로가 자주 옵니다. 피로가 자주 오면 어때요? 그것을 풀어줘야 되는데 마사지로서 근육을 풀어줌으로 인해서 젖산을 없앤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피로회복이 빠르다는 거죠. 피로회복이 빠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100m 운동선수, 육상 100m 뛴 선수가 그 다음에 200m 뛰어. 200m 뛴 선수가 400m 계주를 뛰어. 그럼 어때요? 빨리빨리 피로를 회복해야 되잖아, 근육에. 그러면 마사지가 필요하다는 거지. 그러니까 젖산을, 피로물질인 젖산을 제거하니까 피로가 빨리 풀어지고 경기력이 향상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근육을 많이 쓰고 피로하고 하면은 몸이 좋아지는 것과 똑같은 이치죠. 자, 그 다음에 스포츠 마사지 종류는, 스포츠 마사지는 스웨덴식, 핀란드식, 독일식, 태국식, 한국식으로 나눌 수가 있다. 여기에 하나 더 하면은 강스 카이로테라피식이 있다. 이렇게 하면 되겠지. 그거는 제가 만든 겁니다. 자, 스웨덴식 스포츠 마사지는 주로 타동, 두드리기를 많이 쓰고, 핀란드식 스포츠 마사지는 유년법, 주무르기를 많이 행하고, 독일식 스포츠 마사지는 유동법, 흔들기와 유년법, 주무르기를 혼합해서 실시하고 있다. 예. 저도 강스 카이로테라피로서 지금 책을 쓰고 있습니다. 그건 또 제가 기회 되면 이제 발표를 할 거고요. 태국의 스포츠 마사지와 우리나라의 스포츠 마사지는 경찰법, 쓰다듬기, 유년법, 주무르기, 압박법, 누르기, 유동법, 흔들기, 타동법, 두드리기, 관절 신장법, 관절 늘리기 등의 기법을 복합적으로 다양하게 응용해서 행하고 있다. 자, 그 다음에 스포츠 마사지의 금기사항. 자, 스포츠 마사지가 아무리 우리 인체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하더라도 이러한 경우에는 시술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한다. 피시술자가 피부병이 있는 경우나 감염성 질환이 있는 경우, 악성 종양이 있는 경우, 수술 직후 관절이 빠진 경우, 음주 상태, 출혈 상태인 경우는 스포츠 마사지 시술을 삼가야 한다. 척추 디스크 환자나 임신과 월경기, 담낭, 신장에 결석이 있을 때는 복부 마사지 해서는 안 된다. 피시술자가 골다공증이 있거나 노약자인 경우 시술자의 압력을 약하게 하여야 한다. 자, 그러면 어때요? 스포츠 마사지의 금기 사항까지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봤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마사지의 시술 시간으로 넘어갑니다. 시술 시간은 스포츠 마사지는 부작용이 거의 없기 때문에 시술 시간의 정도는 차이는 크게 중요하지 않으나 대체적으로 다음과 같이 구분한다. 이거는 관리 프로그램이 10분, 뭐 30분, 1시간, 뭐 1시간 30분 다양합니다. 이건 큰 의미가 없고요. 그 다음에 샤워를 하고 나서 하면은 좋다. 뭐 이거는 데이터가 있기 때문에 좋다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마사지 효과. 스포츠 마사지를 받게 되면 혈액과 임파액의 흐름이 원활해지고 신진대사가 잘 되어 노폐물이 제거되며 영양과 산소의 공급이 활발해져서 근육 및 신경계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게 되어 그로 인해 면역력이 증강되며 피로가 풀리고 인체의 컨디션이 좋게 되어 위대한 생명력이 넘쳐흐르게 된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러면은요, 여러분들이 그 외의 효과도 어때요? 부교감신경은 인체 안정감 주잖아요. 부교감신경을 활성화시킨다.
또 세로토닌 분비를 활성화시킨다. 뭐 그런 좋은 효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사지를 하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출연했을 때 마사지를 하고 난 다음에 혈류 흐름이 어떻게 더 좋아지는지 그 화면에 딱 이렇게 떴단 말이죠. 훨씬 좋아지는 것을 과학적으로 증명을 해 보였습니다. 자, 그래서 마사지 효과가 좋다는 건 누구나 다 알고 있고 하니까 그 정도 하고요. 자, 그러면 어때요? 오늘 마사지를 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 닦아야 될 소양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자, 다음 시간에는 마사지 실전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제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여러분들의 관심입니다. 감사합니다. 강교수입니다.